오늘 우리 같이 나눌 말씀은 창세기 이십이 장 십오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두 번째 아브라함을 불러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내가 나를 가리켜 맹세하노니 네가 이같이 행하여 네 아들 네 독자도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는 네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니라 하셨다 하니라. 아멘. 예전에는 교회를 잘 다니면서 신앙생활을 하다가 지금은 교회에 나가지 않고 공동체에서 이탈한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한국에서는 아마 한 칠백오십만, 팔백만 성도 중에 이백오십만 성도가 이런 가나안 성도라고 하니까 기독교인의 거의 삼분의 일이 교회를 나가지 않고 신앙생활을 하는 셈입니다. 아마 우리 이민교회도 별로 다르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주변에만 봐도 예수는 믿는다고 말하면서도 교회에는 나오지 않고 그냥 온라인으로 예배 드린다는 분들을 흔치 않게 만납니다. 이런 분들에게 왜 교회에 나오지 않느냐고 물으면 대체로 비슷한 대답들을 합니다. 예수님이 싫은 것이 아니라 교회가 싫다는 것입니다. 목회자와 중직자로부터 상처를 받았다거나 교회가 민주적이지 않다거나 헌금이 부담스럽다거나 그냥 인간관계에 묶이지 않고 나 혼자 편하게 신앙생활을 해보고 싶다고 말합니다. 예수 믿고 하나님과의 일대일의 관계를 잘 유지하면 되지 왜 굳이 교회에 나가야 하느냐며 교회 무용론을 펼칩니다. 물론 어느 교회에도 속하지 않은 나 혼자만의 신앙생활로 나름대로의 편안함은 누릴 수 있을는지 모르지만 문제는 그렇다면 예수님이 왜 교회를 세우셨느냐 하는 의문입니다. 주님 자신은 교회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시느냐 하는 것입니다. 나는 교회에 대해서 내 마음대로 생각할 수 있다고 하더라도 과연 주님은 그분이 세우신 교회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느냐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교회에 대해서 하나님이 오래 전부터 가지고 계셨던 계획과 생각을 다시 한번 엿볼 수 있는 말씀입니다. 성경에는 예수님을 여자의 후손으로 오셨다고 말할 뿐 아니라 예수님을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예수님의 족보가 나오는 마태복음 일 장 일 절에 보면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하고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이 족보가 말하는 것처럼 유대인이었던 예수님은 분명히 유대인의 첫 조상인 아브라함의 자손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오셨다는 것은 물론 육체적으로 예수님이 아브라함의 혈통에서 나셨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지만 사실 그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표현입니다. 하나님의 구속사적인 그 배경에서 보면 예수님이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오셨다는 사실은 단순히 어떤 혈통적 의미 이상의 영적인 의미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성탄을 기다리는 이 대강절을 맞아서 오늘은 예수님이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오셨다는 사실이 영적으로 어떤 의미가 있는 것인지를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첫째로 예수님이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오셨다는 것은 예수님을 통해 아브라함과 같은 믿음을 가진 교회가 생겨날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아브라함과 같은 믿음을 가진 교회가 생겨날 것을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보면 십육 절에 보면 아브라함이 이삭을 모리아에게 바치는 그 시험을 통과하고 나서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가 이같이 행하여 내 독자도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셔서 아브라함의 씨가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이 많아지게 하겠다는 이 말씀은 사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여기에서 처음으로 하신 말씀이 아니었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에 보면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갈대아 우르에서 불러내실 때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하고 말씀하시고 나서는 이 절에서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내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겠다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을 창세기 십오 장에서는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하십니다. 사 절 오 절에 보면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 사람이 네 상속자가 아니라 네 몸에서 날 자가 네 상속자가 되리라 하시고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가 이르되 하늘을 우러러 뭇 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하고 말씀하십니다. 아브라함의 자손이 하늘의 별과 같이 많아지게 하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오늘 본문에 보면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을 통해서 그 자손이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다의 모래와 같이 많아진다는 것은 일차적으로 아브라함을 통해서 이삭이 태어나고 이삭을 통해서 야곱이 태어나고 야곱을 통해서 열두 아들이 태어나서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를 이루고 마침내 거대한 민족을 이룰 것이라는 육체적인 번성의 의미가 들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갈라디아서 삼 장에 보면 바울은 이 말씀 속에 들어있는 영적인 의미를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육 절 이하에 보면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을 그의 의로 정하셨다 함과 같으니라. 그런즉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들은 아브라함의 자손인 줄 알지어다 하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육체적으로 아브라함의 몸에서 태어났다고 해서 다 아브라함의 자손이 아니라 아브라함의 믿음을 가진 사람들, 즉 하나님의 약속을 의지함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메시아로 믿고 영접한 그들이 진정한 아브라함의 자손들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그 구절에 대한 바울의 해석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하신 약속의 핵심은 그를 통해서 이스라엘이라는 한 민족을 이룰 뿐 아니라 궁극적으로는 아브라함의 믿음을 통해서 그와 같은 믿음을 가진 수많은 믿음의 자손들이 생겨나서 교회를 형성할 것이라는 약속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의 자손인 예수님이 성탄에 이 땅에 오신다는 것은 그분을 통해서 이 땅 위에 교회가 이루어질 것을 예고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십육 장에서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하고 자기의 신앙을 고백할 때 예수님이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하고 칭찬을 하시고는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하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 성탄의 절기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은 궁극적으로 자기의 피로 값주고 사신 교회를 세우는 일이었습니다. 그리스도는 머리가 되시고 아브라함과 같은 믿음으로 그분과 연합된 우리 성도는 그분의 몸이 되는 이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예수님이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분이 승천하고 나서도 이 땅에 남아서 그리스도의 몸으로서 주님이 하시던 그 일을 계속해 나가는 교회를 남기기 위해서 성탄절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는 것입니다. 교회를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냥 교회 하나 차려보자 하는 식으로 교회를 만들어서 교회를 무슨 사조직처럼 운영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목사를 고용해서 봉급을 주고 교인을 모아서 기업처럼 운영해도 괜찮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교회를 세워서 자녀에게 물려주고 세습하면서 마치 교회를 내 개인 소유처럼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교회를 무슨 한인회나 소셜 클럽처럼 생각하고 한 주에 한 번 친목회 비슷하게 모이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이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는 것은 예수님이 성탄절에 이 땅에 오신 것은 내 교회, 즉 그리스도의 교회를 세우기 위함이었다는 것입니다. 머리 되시는 그분과 연합되어서 머리가 원하는 대로 순종하고 움직이는 그리스도의 몸이 되는 교회를 이 땅에 남기기 위해서 주님이 육신을 입고 이 성탄절에 오셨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성탄의 한 의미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오늘 본문은 또한 그리스도의 몸인 이 교회는 사단의 권세를 이길 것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는 반드시 사단의 권세를 이긴다는 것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본문 십칠 절을 보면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대적의 성문을 차지한다는 이 표현은 대적을 향한 승리를 의미하는 일반적인 표현입니다. 두터운 성벽으로 쌓여있는 성읍들에서 성문을 차지한다는 것은 곧 그 성을 차지하는 것이고 성읍 전체를 차지하는 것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의 종이 하란으로 가서 이삭의 아내들 리브가를 데리고 올 때도 라반이 자기 누이를 이렇게 축복합니다. 창세기 이십사 장 육십 절에 보면 우리 누이여, 너는 천만인의 어머니가 될지어다. 네 씨로 그 원수의 성문을 얻게 할지어다. 네 씨로 그 성, 이 원수의 성문을 얻게 하기를 축복한다는 것은 리브가의 후손으로 태어나는 자손들이 대적에게 승리를 얻기를 원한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하고 말씀하신 것은 일차적으로는 아브라함의 자손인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가나안 땅에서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는 승리를 얻을 것을 약속하신 말씀이면서도 궁극적으로는 아브라함의 영적인 자손인 교회의 승리를 예표하는 말씀이었습니다. 히브리서 사 장의 말씀을 보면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가나안에 들어가는 그 육체적인 승리를 얻었지만 그것이 궁극적인 안식이 아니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 장 팔, 구 절에 보면 만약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안식을 주었더라면 그 후에 다른 날을 말씀하지 아니하셨으리라 하고 말하면서 그런즉 안식할 때가 하나님의 백성에게 남아있도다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여호수아의 가나안 정복, 이스라엘이 가나안을 정복한 그 사건은 궁극적인 승리와 안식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진정한 아브라함의 자손인 예수 그리스도와 그분과 연합된 교회가 얻을 영적 승리와 안식의 예표이고 상징일 뿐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하시는 말씀은 아브라함의 자손인 이스라엘이 성공적으로 가나안을 정복할 것을 말씀하면서도 영적으로는 아브라함의 자손인 예수 그리스도가 그 대적인 사단의 권세를 이김으로 교회가 그 궁극적인 승리를 얻을 것을 예고하는 말씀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베드로의 신앙 고백을 들은 후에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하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세우시는 이 교회를 음부의 권세가 결코 이길 수 없다는 것입니다.
교회는 이 세상에서 많은 환난과 핍박을 당하겠지만 음부의 권세가 결코 교회를 이길 수 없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아브라함의 씨로 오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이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고 승리하심으로 그분의 몸인 교회는 지금 그 그리스도의 승리에 함께 동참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실 오늘날 교회에 대한 생각들은 결코 낙관적이지만은 않습니다. 재작년 팔월 말에 제가 터키에 가서 터키의 수도 앙카라의 한 교회에 가서 보고 느낀 것은 교회가 얼마나 연약하고 열세에 있는가 하는 것이었습니다. 구십칠 퍼센트의 모슬렘들 중에 영 점 일 퍼센트의 기독교인으로 존재하면서 모슬렘들의 테러 때문에 경찰들이 파견되어서 예배 장소를 지켜야 하는 위험과 두려움 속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내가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하면 직장이나 사회에서 도태되는 것은 물론이고 가족이나 친척으로부터도 외면당하고 소외되는 아주 열악한 환경 속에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터키의 교회 상황은 그나마 나은 편입니다. 적어도 법적으로는 종교의 자유가 있기 때문입니다. 파키스탄이나 나이지리아나 아프가니스탄이나 여러 이슬람 국가에서 당하는 이 교회의 핍박이라는 것은 상상을 초월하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이유로 온갖 폭력과 고문을 당하는 것은 물론이고 예수를 믿었다고 산채로 불태워지는 비디오를 본 적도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은, 그래서 그를 통해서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다의 모래와 같은 많은 신자들이 생겨나서 교회를 이룬다는 것은 교회가 그런 핍박과 환난에도 불구하고 마침내는 승리한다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그것이 본문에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이었습니다. 세 번째로 오늘 본문은 또한 교회를 통해 온 열방이 구원의 복을 얻을 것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교회를 통해서 온 열방이 구원의 복을 얻는다는 것입니다. 본문 십팔 절에 보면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는 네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니라.
아브라함을 통해서 그리고 아브라함의 몸에서 나오는 그의 자손을 통해서 천하 만민이 복을 얻는다는 말씀도 하나님이 여기서 처음 하신 말씀이 아니었습니다. 처음에 아브라함을 갈대아 우르에서 불러내실 때도 같은 말씀을 하셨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 삼 절에 보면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오순절 성령이 임했을 때에 베드로는 이 구약의 성경을 인용하면서 이 아브라함의 자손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고 설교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삼 장 이십오 절에 보면 너희는 선지자들의 자손이요 또 하나님이 너희 조상과 더불어 세우신 언약의 자손이라. 아브라함에게 이르시기를 땅 위의 모든 족속이 너의 씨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하셨으니 하나님이 그 종을 세워 복 주시려고 너희에게 먼저 보내사 너희로 하여금 돌이켜 각각 그 악함을 버리게 하셨느니라. 여기서 그 종은 누굽니까? 바로 예수님입니다. 베드로의 설교 요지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땅 위의 모든 족속이 너의 씨 또는 너의 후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하실 때 아브라함의 후손은 바로 유대인이 십자가에 못 박은 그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바울도 이 사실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십사 절에 보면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에게 미치게 하고 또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함이라 하고 말하고 나서는 십육 절에 보면 이 약속들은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말씀하신 것인데 여럿을 가리켜 그 자손들이라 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한 사람을 가리켜 내 자손이라 하셨으니 곧 그리스도라. 무슨 말입니까? 아브라함에게 내 자손들이라고 복수로 말씀하시지 않고 내 자손이라고 단수로 말씀하신 이유는 물론 그 단수가 집합적으로 아브라함의 후손인 이스라엘 백성을 의미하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그 아브라함의 자손이 궁극적으로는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의도적으로 내 자손이라고 단수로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이런 모든 말씀들이 의미하는 것은 아브라함의 자손인 이스라엘을 통해서 그리스도가 태어날 뿐 아니라 더 궁극적으로는 아브라함의 후손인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교회를 통해서 온 열방이 구원의 복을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교회 역사를 보면 오순절에 성령이 강림하시고 나서 이제 예수님이 세우신 첫 교회인 예루살렘 교회가 세워지고 그들이 박해로 인해서 흩어져서 최초의 이방인 교회인 안디옥 교회를 개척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안디옥 교회가 파송한 바울과 바나바와 같은 선교사들을 통해서 온 로마 제국의 복음이 흘러나간 것처럼 결국 주님이 세우신 교회를 통해서 지금까지 온 열방이 구원의 축복을 얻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주님이 세우신 이 교회를 통해서 이방인의 수가 다 차기까지 구원의 역사가 진행된다는 것입니다. 예수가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오셨다는 것은 하나님은 처음부터 이스라엘뿐 아니라 온 열방을 구원하기를 원하셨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성탄 사건은 이 아브라함의 자손인 주님이 세우신 교회를 통해 온 세상에 복음이 전해져야 할 것을 가르치고 촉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전에 성탄절에 했던 많은 연극 중에 하나는 동방 박사들이 예수님을 찾아와 경배하는 장면, 그 연극이었습니다. 마태복음 이 장에 나오는 이 동방 박사들의 이야기는 연극을 통해서 또는 찬양을 통해서 우리 모두에게 잘 알려져 있습니다. 동방 박사 세 사람 귀한 예물 가지고 산을 넘고 물을 건너 별 따라왔도다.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드리면서 연극을 자주 했었습니다. 어렸을 때는 왜 유대인이 아닌 동방 박사들이 예수님께 경배를 해야 했는지 별로 생각 없이 연극을 하고 노래를 불렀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제는 우리가 물어봐야 합니다. 왜 이방인인 동방 박사들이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예수님을 찾아와서 그것도 먼 곳에서부터 별을 따라 산을 넘고 물을 건너서 이 베들레헴에 나신 예수님을 찾아와서 그렇게 귀한 예물을 드리면서 경배를 해야 했는지 물어봐야 합니다. 왜 그래야 했습니까? 성탄에 나신 예수님은 유대인의 메시아일 뿐 아니라 온 세상의 구주로 오셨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오신 그 예수님을 통해서 온 열방이 구원의 복을 얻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기 때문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오셨다는 것은 그분을 통해서 온 열방이 구원을 얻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하고 그분이 세우신 교회를 통해서 온 열방이 구원의 복음을 들어야 한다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그것은 아무리 부정하려고 해도 부정할 수 없는 교회의 본질이고 교회의 존재 목적입니다. 바로 그것을 위해서 예수님이 오셔서 자기의 몸인 교회를 이 땅에 남기고 떠나가셨기 때문입니다. 성탄은 정말 많은 의미를 가지고 있는 절기입니다. 그러나 이 성탄의 절기에 예수님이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오셨다는 것은 구속사에서 중요한 성탄의 한 의미를 드러내고 있는데, 그것은 예수님은 진정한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오셔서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다의 모래와 같은 영적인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이루어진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오셨다는 것입니다. 이 교회는 사단에 대한 승리를 얻고 주님이 오시기까지 온 열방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음부의 권세가 결코 이기지 못하는 지상에 남은 그리스도의 몸으로 존재할 것입니다. 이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는 예수님이 남겨놓으신 이 사역을 끝까지 감당함으로 승리할 것이고, 구원받기로 예정된 온 이방인의 숫자가 차고 구원받기로 작정된 온 이스라엘이 하나님께로 돌아올 때 마침내 주님이 재림하시고 역사는 막을 내리게 될 것입니다. 이 성탄의 절기에 우리는 이 구속사의 흐름 속에서 교회인 우리가 어디에 서 있는지를 볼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언젠가 몇 번 연약하고 연로한 몸을 가지고 수십 년을 개인적으로 꾸준히 선교 기도 편지를 정리해서 나누고 있는 어느 권사님의 이야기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 이제 이분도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한계점을 향해 가고 있는 것을 느끼면서 이 사역의 마지막 부분에 서 계신 것 같은데, 작년에 선교 편지와 함께 이런 인사글을 쓰셨습니다. 우리의 죄와 허물을 대신 지고 가신 아기 예수님의 생일이 되어 영광과 찬양을 드립니다. 거짓, 불의, 시기, 질투, 질병과 전쟁으로 얼룩진 독을 머금은 검은 연기를 내뿜으며 다사다난했던 이 한 해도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지고 있습니다. 미국의 꿈을 쫓아온 지 어음 반백년 삶 속에서 온갖 질병에 시달린 육신의 아픔과 고통, 자칫 녹기 쉬운 정신줄, 언제 터질지 모르는 치매 폭탄을 껴안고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내가 늙어 백수가 될 때에도 나를 버리지 마시며 내가 주의 힘을 후대에 전하고 나의 주의 능을 장래 모든 사람에게 전하기까지 나를 버리지 마소서. 비록 우리의 삶이 아프고 힘들어도 모든 것을 체휼하신 예수님 꼭 붙잡고 주님 앞에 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그리고 끝에 이런 찬송가 가사를 적었습니다. 내 평생 소원 이것뿐 주의 일 하다가 이 세상 이별하는 날 주 앞에 가리라. 음부의 권세가 결코 교회를 이기지 못하는 것은 교회마다 이런 성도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과 같은 믿음으로 그의 자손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진심으로 붙잡고 그리스도의 승리와 그분의 몸인 교회의 궁극적인 승리를 믿으며 주님이 오실 때까지 온 열방의 구원의 복을 전하고 나누는 신실한 성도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 성탄의 절기에 다시 한번 온 열방의 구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우리에게 남겨주신 복음 증거의 사명을 잘 감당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